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오일 강원일보 티비 뉴스입니다. 육이오 전쟁 육십삼 주년을 맞아 당시 모습이 담긴 미공개 희귀 영상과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안전행정부 국가기록원이 공개한 영상과 사진에는 육이오 전쟁 당시 긴박했던 상황과 우리나라 국민의 다양한 생활상이 담겨 있습니다.
A small U N offensive above Son Hoa reduces a red bulge and straightens the Allied line in the center.
안전행정부 국가기록원은 육이오 전쟁 육십삼 주년을 맞아 육이오 전쟁 관련 미공개 희귀 영상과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영상은 미국 국가기록관리청에서 수립한 기록물로 미 육군 사진부대가 천구백육십 년부터 천구백칠십일 년까지 다큐 형식으로 제작한 시리즈물입니다. 영상에는 천구백오십 년 구월 당시 서울 수복 후 이승만 대통령이 맥아더 장군과 함께 중앙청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비롯해 개성회담 모습, 전쟁 당시 산악지대에서 군부대를 지원한 지게부대의 모습과 조랑말을 이용한 군수무기 수송 장면 등이 포함돼 있습니다.
In combat area communication. It is easily and quickly assembled, and problems created by unusual terrain features and wire laying.
또 전시 중에도 추진된 제주도 신병교육 훈련 모습과 판문점 회담 모습 등을 볼 수 있습니다.
The small force which was available for aerial defense prior to the outbreak of the fighting.
이 밖에도 파괴된 무기를 가지고 무기를 재생하거나 또는 농기구로 전환하는 모습과 미군 부대 내 경제활동 모습, 전시 생활 모습, 전쟁 후 복구 모습 등 당시의 생활상이 담겨 있습니다.
Collection points in the Pacific, trucks. Flattened trucks. Ship came in. The last war, doing a big job again. It is important.
얘들아, 너희들은 무슨 얘기들을 하는 거냐?
아이, 어머니 아무 걱정도 하지 마세요.
이와 함께 미국 시청자들에게 한국의 문화를 소개하기 위해 드라마 형식으로 만들어진 영상에서는 인기 배우였던 최무룡과 김지미의 데뷔 전 모습을 볼 수 있고 동시녹음 육성을 들을 수 있어 희귀 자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국가기록원은 육이오를 맞아 공개한 관련 사진과 문서 기록물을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전시합니다.
예, 이번에 그 저희 국가기록원에서 수집한 기록물, 이제 공개한 기록물은 이천오 년서부터 올해까지 수집했던 미국, 미국 국가기록관리청, 그 다음에 유엔 그 시청각 기록보존소, 그 다음에 러시아에 있는 사진영상기록보존소 등에서 수집한 해외 기록물 중에서도 특히 국내에 소개되지 않은 기록물들을 가지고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전쟁사 기록도 있겠지만 또한 일반 생활사라든지 기존에 알려지지 않은 군과 관련된 이야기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육이오 전쟁 당시 비정규군으로 북한 등 적진에 파견돼 첩보를 수집하거나 유격활동 등 특수임무를 수행한 미군 산하 팔이사공 부대, 일명 켈로 부대 관련 기록물이 처음 공개됐습니다.
공개된 기록물은 켈로 부대원들이 점호를 받는 모습과 중공군 복장을 하고 북한으로 침투하기 직전 모습, 유엔 사령부에서 작성한 켈로 부대의 작전 지도와 천구백오십이 년 미군 대령이 내린 작전 명령서 등이 포함됐습니다. 또 유엔 기록보존소에서 수집한 천구백오십삼 년까지의 유엔군 전시비용 집계 기록도 처음 공개됐습니다. 이 밖에도 원산시 해양방위망도와 조선인민군 군관 직위표, 전투무기 설계도면 등 북한 관련 희귀 기록물도 다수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전쟁 중 다양한 형태의 삶과 문화를 보여주는 기록물도 소개됐습니다. 피란 도중 무더위의 강가에서 목욕하는 모습과 산악지역의 주민들이 정든 마을을 떠나는 모습, 미군 기지 내에서 구두를 수선하거나 고치면서 생활하는 모습 등으로 당시의 전후 상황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일 년 휴전을 위해 열린 개성회담 당시 북한 대표단의 모습과 연합군 대표단의 단체 사진과 천구백오십삼 년 중국 대표인 팽덕회가 정전협정에 서명하는 모습 등이 차례로 담겨 있습니다. 육이오를 맞아 공개된 기록물은 한국 근현대사 연구에 귀중한 자료가 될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원주 캠프롱 기지의 공원 조성 사업을 위한 부지 매입이 본격 추진됩니다. 원주시는 국방부 주한미군 기지 이전 사업단과 반환 예정 미군기지 캠프롱에 대한 관리 및 처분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원주시는 이십사 일 시청 투자상담실에서 국방부 주한미군 기지 이전 사업단과 반환 예정 미군기지 캠프롱에 대한 관리 및 처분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시는 이천십육 년까지 사 년에 걸쳐 국비 사백오십팔억 원이 포함된 총 육백구십사억 원을 들여 토지 매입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원주시는 올해 부지 매입을 위해 국비와 시비 등 총 백칠십삼억 원의 사업비를 이미 확보했습니다. 또 토지 매입과 함께 이천십육 년까지 캠프롱 부지에 대한 토양오염 정화 사업을 완료하고 본격적인 문화체육공원 조성 사업에 나설 계획입니다.
특히 그 캠프롱 부지가 위치한 곳이 우리 원주시의 북부권으로서 그동안 그 개발에서 소외되고 낙후된 지역이었는데 삼십만, 삼십사만 면, 삼십사만 제곱미터 정도의 도시공원이 조성되면 우리 북부권 발전과 그 지역 주민들한테는 커다란 혜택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면서.
원주시는 태장동 일대 삼십사만 사천 제곱미터에 이천십팔 년까지 모두 천구십사억 원을 들여 건강과 자연, 인간을 주제로 종합문화관과 재활복지체육관, 어린이와 노인 놀이공간, 야외무대 등을 갖춘 문화체육공원을 조성할 방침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어서 오늘의 주요 행사 및 동정입니다. 오늘은 육이오 전쟁 육십삼 주년을 맞는 날입니다. 도내 전역에서는 육십삼 년 전 한반도를 전쟁에 빠뜨린 육이오 전쟁을 기억하기 위한 기념식과 안보 관련 사진전, 음악회 등 다양한 행사들이 마련됩니다. 나라를 위해 희생된 이들의 넋을 기리는 의미 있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강원일보 티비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고치면서 생활하는 모습 등으로 당시의 전후 상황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일 년 휴전을 위해 열린 개성회담 당시 북한 대표단의 모습과 연합군 대표단의 단체 사진과 천구백오십삼 년 중국 대표인 팽덕회가 정전협정에 서명하는 모습 등이 차례로 담겨 있습니다. 육이오를 맞아 공개된 기록물은 한국 근현대사 연구에 귀중한 자료가 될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원주 캠프롱 기지의 공원 조성 사업을 위한 부지 매입이 본격 추진됩니다. 원주시는 국방부 주한미군 기지 이전 사업단과 반환 예정 미군기지 캠프롱에 대한 관리 및 처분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원주시는 이십사 일 시청 투자상담실에서 국방부 주한미군 기지 이전 사업단과 반환 예정 미군기지 캠프롱에 대한 관리 및 처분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시는 이천십육 년까지 사 년에 걸쳐 국비 사백오십팔억 원이 포함된 총 육백구십사억 원을 들여 토지 매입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원주시는 올해 부지 매입을 위해 국비와 시비 등 총 백칠십삼억 원의 사업비를 이미 확보했습니다. 또 토지 매입과 함께 이천십육 년까지 캠프롱 부지에 대한 제주도 신병교육 훈련 모습과 판문점 회담 모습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파괴된 무기를 가지고 무기를 재생하거나 또는 농기구로 전환하는 모습과 미군 부대 내 경제활동 모습, 전시 생활 모습, 전쟁 후 복구 모습 등 당시의 생활상이 담겨 있습니다.
얘들아, 너희들은 무슨 얘기들을 하는 거냐?
아이, 어머니 아무 걱정도 하지 마세요.
이와 함께 미국 시청자들에게 한국의 문화를 소개하기 위해 드라마 형식으로 만들어진 영상에서는 인기 배우였던 최무룡과 김지미의 데뷔 전 모습을 볼 수 있고 동시녹음 육성을 들을 수 있어 희귀 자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국가기록원은 육이오를 맞아 공개한 관련 사진과 문서 기록물을 이십사 일부터 삼십 일까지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전시합니다.
예, 이번에 그 저희 국가기록원에서 수집한 기록, 이렇게 공개한 기록물은 이천오 년서부터 올해까지 수집했던 미국, 미국 국가기록관리청, 그 다음에 유엔 그 시청각 기록보존소, 그 다음에 러시아에 있는 사진영상기록보존소 등에서 수집한 해외 기록물 중에서도 특히 국내에 소개되지 않은 기록물들을 가지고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토양오염 정화 사업을 완료하고 본격적인 문화체육공원 조성 사업에 나설 계획입니다.
특히 그 캠프롱 부지가 위치한 곳이 우리 원주시의 북부권으로서 그동안 그 개발에서 소외되고 낙후된 지역이었는데 삼십만, 삼십사만 면, 삼십사만 제곱미터 정도의 도시공원이 조성되면 우리 북부권 발전과 그 지역 주민들한테는 커다란 혜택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면서.
원주시는 태장동 일대 삼십사만 사천 제곱미터에 이천십팔 년까지 모두 천구십사억 원을 들여 건강과 자연, 인간을 주제로 종합문화관과 재활복지체육관, 어린이와 노인 놀이공간, 야외무대 등을 갖춘 문화체육공원을 조성할 방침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오일 강원일보 티비 뉴스입니다. 육이오 전쟁 육십삼 주년을 맞아 당시 모습이 담긴 미공개 희귀 영상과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안전행정부 국가기록원이 공개한 영상과 사진에는 육이오 전쟁 당시 긴박했던 상황과 우리나라 국민의 다양한 생활상이 담겨 있습니다.
A small U N offensive above Bien Hoa produces a red bulge and straightens the Allied line in the center.
안전행정부 국가기록원은 육이오 전쟁 육십삼 주년을 맞아 육이오 전쟁 관련 미공개 희귀 영상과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영상은 미국 국가기록관리청에서 수립한 기록물로 미 육군 사진부대가 천구백육십 년부터 천구백칠십일 년까지 다큐 형식으로 제작한 시리즈물입니다. 영상에는 천구백오십 년 구월 당시 서울 수복 후 이승만 대통령이 맥아더 장군과 함께 중앙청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비롯해 개성회담 모습, 전쟁 당시 산악지대에서 군부대를 지원한 지게부대의 모습과 조랑말을 이용한 군수무기 수송 장면 등이 포함돼 있습니다.
Valuable in combat area communication. It is easily and quickly assembled, and problems created by unusual terrain features wire laying.
또 전시 중에도 추진된 제-
여기에는 전쟁사 기록도 있겠지만 또한 일반 생활사라든지 기존에 알려지지 않은 군과 관련된 이야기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육이오 전쟁 당시 비정규군으로 북한 등 적진에 파견돼 첩보를 수집하거나 유격활동 등 특수임무를 수행한 미군 산하 팔이사공 부대, 일명 켈로 부대 관련 기록물이 처음 공개됐습니다.
공개된 기록물은 켈로 부대원들이 점호를 받는 모습과 중공군 복장을 하고 북한으로 침투하기 직전 모습, 유엔 사령부에서 작성한 켈로 부대의 작전 지도와 천구백오십이 년 미군 대령이 내린 작전 명령서 등이 포함됐습니다. 또 유엔 기록보존소에서 수집한 천구백오십삼 년까지의 유엔군 전시비용 집계 기록도 처음 공개됐습니다. 이 밖에도 원산시 해양방위망도와 조선인민군 군관 직위표, 전투무기 설계도면 등 북한 관련 희귀 기록물도 다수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전쟁 중 다양한 형태의 삶과 문화를 보여주는 기록물도 소개됐습니다. 피란 도중 무더위의 강가에서 목욕하는 모습과 산악지역의 주민들이 정든 마을을 떠나는 모습, 미군 기지 내에서 구두를 수선하거나